네, 이제 저희가 거의 다 집을 지었어요. 이 바로 제 집인데 너무 어두컴컴해서 지금 석탄을 얻으러 가는 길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뭐 많이 얻은 건 없지만 꽤 얻었어요. 이게 바로 티모님 집인데요. 티모님 벌써 철문도 얻었고 이렇게 버튼으로 띵 이렇게 아니 여기 유리 설치하실 건가요, 티모님?
네.
아, 여기 허전하네요. 이거 뭐 하는 거지?
제 집 오실래요, 눈물님? 이리 와보세요.
네, 한번 가볼게요. 오.
본간 허전.
자, 여기 좀 이렇게 주고 한 이 정도만. 하하 하하하 아직요.
눈물이 건데 집 다 만들었어요. 네?
자, 빨리 비누님 집으로 가야겠어요. 비누님 안녕하세요.
이제 문 설계합니다.
와보세요. 어디 오셨어요?
좀 이따가.
네, 난이도를 제일 쉽게 해주세요.
어디 오셨어요? 어디 오셨어요?
평화로움보다 여기 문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아닌데요? 그 집 아닌데요?
네, 저 지금 여기 있는데요. 비누님 옆에 있잖아요.
아닌데요? 저 안 보이는데요?
네, 제가 안 보여요?
네. 나갔다가 들어올까요?
투명인간?
제가 안 보인...
비누님은 투명인간이.
티모님 제 보여요? 저 지금 비누님 집에 있는데 한번 저 보세요.
저 이제 보여요.
저 보여요.
아, 저 보여요? 다행이네요.
저기 와보세요. 여기 좀 아늑하지 않아요?
네, 근데 집안에 지금 잡초가 났네요.
네, 나중에 다 뺄 것입니다.
저 알바할 테니까 뭐 좀 주세요. 돌 이런 거. 석탄 없어요, 석탄?
석탄은 다 썼고요.
다 쓰다니요. 저 지금 석탄이 필요한데.
먹을 거 드릴까요?
네.
돼지고기랑요. 아니, 이거 삼겹살이 아니라 이거 뭐 닭고기하고 사과 한 개 드릴게요.
네.
닭고기가 무슨 토끼고기 좀 태야죠. 토끼고기, 토끼.
여기요.
고마워요.
너 와.
안녕히 계세요.
하, 너 내 거야. 닭, 넌 내 거다. 가자, 이겨 닭 좀.
이건 내 닭 닭인데 어디?
저랑 같이 그 광산 가실 분. 아, 저 좀 양심에 찔리니까.
저 다 되었는데요. 저랑 같이 가실래요, 그럼?
오늘 건 다이아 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어? 누가요? 안에 철문 해놨어요.
이다도 디다다다 디가고
응, 철이요?
철문이 안 만들어져요.
이니
철문 어떻게 만들어요?
철문 철 6개가 필요해요.
6개요?
네.
꾸운 철, 반달이다. 아, 근데 반달이네? 원래 반달 이런 거 있었어요? 예쁘다. 근데 저랑 같이 광산 가요. 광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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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산 가요.
그럼 그렇다면 오늘 어차피 다이아 해야 되니까 저 집 다 만들고 좀 가져올게요.
네.
지금 당장 갑시다.
보트는 어떻게 만들어요?
싫으면요? 그럼 같이 안 갑니다.
제발요. 저 지금, 저 제발 석탄이만 주세요.
석탄 줄까요, 그럼?
네, 제발 한 개만.
예.
네.
이거 한 개 있어야죠?
혹시 지금 철문 필요한 사람?
마법.
철문 한 개 드릴게요.
저 철문 줄게요.
저요.
어? 아, 진짜, 아. 나무를 캐와야겠다.
감사해요. <laughs> 감사해요, 진짜.
알겠지요?
철문, 오, 좋은데.
오세요, 그리고.
아니, 석탄 좀 달라고요!
그리고 집에 줄게요, 집.
저기 이 사람아! 아, 제 집에서요?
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뭐야. 박쥐다!
나 오세요, 그럼.
잠시만, 박쥐가 있어요!
집.
박쥐 좀 죽이고! 죽일 수 없나?
아니, 네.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 그래요? 박쥐 착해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 상자에 넣어주세요.
줄게, 그냥.
제가 좀,
팁으로 이거 좀 해줄게요.
혹시 이때 동안 박쥐를 피해 다녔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팁으로 이거 좀 해줄게요.
뭔데요?
팁, 왜 보세요.
위에요?
네.
우! 설치해 주셨네요. 석탄은요? 아, 감사해요, 티모님.
그러면.
정말 정말 감사해요.
여기요.
우후! 10개요? 이렇게 많으세요, 석탄이? 그럼 저랑 같이 떠나실 분?
그럼 닭이랑 좀 가죠. 비가 와요.
비 온다.
여기 좀. 닭이야, 너 얼른 와.
비가 오다니!
닭을 여기 피했어요. 팔을.
저 문을 좀 설치해야겠어요.
저 좀 갔다 올게요.
네.
근데 우리 집
아! 버튼! 집에 들어갈 수 없어요!
빨리 오세요. 제 집 오세요. 제 집.
저 문을 두 개 설치해버렸네.
아니, 이렇게 하면
천둥 친다.
어디요?
집에요.
누구 집이에요?
제 집 아닌데요.
번개요, 천둥이요?
몰라요.
비가 오다니.
하룻밤만 묵을게요.
비를 맞으며 쓸쓸하게 걸어가.
오지 마세요!
이거 뭐예요?
아, 가세요! 나가세요!
무단 침입입니다, 그런 거. 그럼 저도 한번 침입해볼게요.
아, 나가세요!
누구 집에 침입했는데요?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네, 티모님 집에요.
오시면 전 때립니다.
네, 1억 3인칭.
오시면 때리는 집.
와, 귀엽다.
이놈이!
아주 방송 장치가 제일 아주 잘 설치되어 있지.
저 아무래도 돼지나 좀 죽여야겠어요.
도끼살인마!
야, 이 돼지 같은 놈!
돼지인데 원래 돼지죠.
맞네. 비가 좀 짜증나요? 저 비 오는 날 진짜 싫은데. 방금 번개 본 사람! 저 방금 번개 봤어요!
저 봤어요.
저 방금 거였어요.
그럼 자죠?
와, 대박, 대박.
그럼?
나 번개 처음 봐. 지금 밤이 아닌데 어떻게 잡니까? 저 너무 버튼 좀요.
밤 맞는데요?
예? 밤이에요?
네.
네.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였어요?
그럼 비 그쳐요. 번개도 안 치고.
좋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저 잠시 이 버튼 좀 여기 설치해야 돼서.
그럼 저도 그럼
아빠가.
문도 설치하고.
뭐가 따가워요? 마크 좀비에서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아,
문 없어? 어떻게 해놨는데 어떻게 맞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선인장 있더라고요.
왜 봤어요?
저 이제 비 안 새네요. 좀 자겠습니다. 그러면 전 이만.
뭐야, 처음 쳐서 금방도.
얼른 자세요, 비누님.
네.
저도 잡니다, 이제.
근데 저는 눈물이랑 비누 한 번도 헷갈린 적 없어요.
아, 진짜요?
길 잃어버렸어요.
네.
안개 때문에 안 보여요.
내 집을 잊어버렸습니까?
네.
이게 진짜.
비누님은 고아가 되었습니다.
이거를 보니까요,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비누님 그래 좀 잘
보여요!
아, 보인다.
찾았습니까, 비누님?
네.
빨리 자세요, 빨리!
보세요.
아, 지금 비 오는데 이렇게 혼자 자다니. 밖에 좀비가 문 부수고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평화로움 말고 난이도 제일 쉬운 걸로 하는 거 알죠? 그거 1단계.
자, 자세요.
저 자고 있어요.
얼른 번개 안 쳐야 돼. 번개 거기 우리 집 위에 때문에 그거 번개가 불 쳐서
비 그쳤다.
어, 진짜.
집 탈 수도 있어요.
밝아졌다. 아, 진짜요?
네.
아, 집이 탈 수도 있어요?
네. 탈피.
문이 너무 빨리 닫히는 것 같아. 그렇죠. 빨리 들어가기 연습.
아니요.
전 그렇던데.
아니죠. 그렇게 안 놀라는 척한데요.
예예, 알겠습니다. 저도 하루 좀 만들어야 되는데.
네.
저는 그럼 여러분들, 저 이제 떠납니다.
아직도 돌이 없으세요? 네?
네, 없어요. 아,
나무개 만들고 바로 캐면 되시잖아요.
4개밖에 없어서.
왜 캐세요?
아, 지금 캐러 갈 겁니다, 이 사람아. 사과도 좀, 사과 먹으면 체력 어머나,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왜요?
아니, 갑자기 제 앞에 비누님이 갑자기 얼굴을 들이밀고 저 무서운 얼굴을 이제 무섭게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괴물인 줄 알았어요?
<laughs> 감사해요.
네. 지금 저는 못 나, 이 사람이.
재밌네.
내를 왜 때려!
죄송해요.
내가 양이에요?
네.
아, 양털 주세요!
감사해요.
뭐하기에요? 저 양털 줄까요?
내 곡괭이.
나도 싫어요.
네, 저 곡괭이 없어졌어요! 내 돌곡괭이 놔두고 왔나?
그런가?
나 문 없앨까, 그냥? 문이 필요 없어.
그럼 나무 문 쓰세요. 좀비가 문 꺼서 모르잖아요. 나무.
맞아, 맞아.
나무문. 나무. 그냥 바로 되는.
아르바이트 하면 저가 익힌 소고기 스테이크 줍니다.
네. 아르바이트가 뭔가요?
무슨 아르바이트요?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되면요.
발음이 잘 안 되시네요.
바로바로 퀴즈 뻥이에요.
퀴즈 아르바이트요?
아니요?
퀴즈하면 또 저죠.
퀴즈 하면 저죠.
다이아 캐기.
제가 다이아케이크 아르바이트요?
네.
절대 안 돼.
자, 그럼 이제 저랑 다 함께 떠나요, 일단 우리. 네. 다 만만히 준비하시고 다 함께 떠나요.
님이나 떠나. 눈물님이나 떠나시면 좋겠네요.
다 함께 떠나자고요!
안 떠나면요.
그러면 저 혼자 떠날게요.
네.
저 혼자.
네, 잘 떠나세요.
외롭게.
그럼 저도 같이 가줄게요.
네.
외롭게 쓸쓸하게.
아니, 비누님 같이 가요! 그러면 비누님 분량이 작아집니다.
와우와.
네.
저도 집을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잠깐, 저 그럼 집변 다 짓고.
저 유리요. 유리 많은 사람 혹시?
유리요?
네.
저 6개 나왔어요.
예, 저도
제가 캐는 게 낫겠어요. 저 집 좀 하고 갈게요. 유리도 저도.
우리 이제
화로 제 방, 저 집에서 쓸래요? 화로 2개거든요.
네. 아, 진짜요?
거기에서는
저 하루 한 개 가져갈게요.
안 돼요.
에이, 하루 한 개 주세요!
꺼지세요.
용이랑 갑자기 우리 이제 눈물님, 비누님.
네?
근데 갑자기 우리가 양철 다 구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양이 많이 보일까요?
Go far away. <clears throat> 맞죠?
맞죠? 이게 바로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이런 속담입니다. 조상들의 지혜가 참 빛나죠?
양이 몇 배 더 늘어난 것 같은데?
네, 더 많아지는 것 같은데.
진짜. 필요 없을 때 이렇게 많고, 뭐야.
그죠?
쟤 왜 설치?
제 집 너무 좋아요. 제가 생각해도.
이런 말은 무시가 정답이죠? 네, 여러분. 무시가 정답입니다.
눈물님 같이 가요.
네, 같이 합시다. 아, 저 지금 동굴 가는 게 아니고요.
눈물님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봐보세요.
네.
하, 나의 인기란.
아! 아니요. 저는 비누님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습니다. 자, 비누님. 화로에 석탄 있나요?
아니요, 없을걸요. 몰라요.
이제 몬스터 있게 합니다.
에이.
제일 많이 있게 합니다.
철개 가져가세요.
석탄 12개.
요즘 따라 몬스터 없어 보이냐고.
네. 아, 비누님! 석탄! 석탄 주세요.
아, 이미 왔어요.
네.
몇 개요? 몇 개였어요?
한 5개요.
여러분, 저 문이 없어졌어요. 이거 보세요.
네, 저 지금 볼 수가 없는데요. 자, 좀 이따 보러 가겠습니다.
아, 뻥치지 마세요. 저 알아요.
네, 뭐가요? 뭐가요?
그거 티모님이 한 수법.
몰라.
잠시만요. 이 문 어떻게 열어요? 버튼이 아, 여기 있네.
님 집을 털겠어.
짱나네, 이게.
눈물님 집을 없애겠어. 오늘 난 눈물님 집을
제가 문 열어드릴 테니까 가세요.
네, 문 열어주세요. <laughs> 고마워요. 야, 이 티모나!
물로 없애겠어. 아니, 좀 세척 좀 해준 겁니다. 집에 너무 문제가 있어서 물양동이로 좀 찍어주겠습니다. 집 좀.
지금요?
네.
네.
헛.
저희 집은 나무라서 물 설치하면 곰팡이가 핀다고요. 집이 수영장이 됐어!
네, 올라가요.
하지만 자는 곳은 괜찮아. 잘 수가 없지만 빨리 물 없애세요.
<laughs>
미친 다 됐고, 이제 위를
저희 집에 있는 훔쳐가기만 해보세요.
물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이불 저
버튼이 다 없어져.
물 드릴까요?
저 나갈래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버튼 저 있어요. 슬쩍?
맞습니다.
아,
<laughs>
저 갇혔어요. 버튼을 다른 데 설치하면 되겠어, 그냥. 아, 저 버튼 캐지 마세요, 제 버튼. 비키세요, 티모님.
문 열세요.
어머, 갑니다. 버튼 여기 설치하면 어때요?
오늘 하룻밤만 몬스터 있게 하고 그 다음 바로 몬스터 있게 하면서 그 다음 마지막 다이아를 캐고 지옥을 간 다음 끝내죠.
네. 오늘 저희의 일과입니다. 좋죠?
좀 길 것 같은데
자, 떠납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아, 저,
몬스터 있게 했습니다 이제.
근데 어떻게 지금 몬스터가 다 할 수 있죠?
아침부터 몬스터가 오나요? 근데 creeper가요, 이, 돌도포 삽니까?
네.
기반함 말고.
네.
좀비 소리 들리는데?
땅 밑이겠죠. 티모님 땅 밑.
아니, 나 spawner 부쉈었는데요?
티모님 땅 밑?
그래요? 그럼 누가 보죠?
아, 티모님 땅 밑에 spawner가 있었어요?
네.
아까 말했잖아요.
아직 없는데요?
아, 그래요? 아, 말했나?
몰라?
잠시만, 티모님, 지금 어디에요?
나 돌 캐고 있습니다.
아, 같이 가야죠.
돌만 캘게요. 돌 다 캤으니까 이제 가죠, 눈물님.
네, 비누님 같이 나옵시다.
네, 가요.
모두 준비하세요. 이제 저희의 제가 좀 딸꾹질 같은 게 나서.
하루 일과를.
양이 주변에 사이사이 다 있어요, 이제.
<clears throat> 양이요?
네.
저희 집에서 삼계탕이랑 그런 거 먹을 사람
저요!
오세요.
지금 파티합니까?
네,
네, 저희가 이제 드디어 모험을 떠나기 전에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제 집 오세요. 이제 0.73.5 되니까요.
네.
그거 소리가 너무너무 이런 소리잖아요.
네, 맞죠. 나무 캘 때 좀 이상한 소리 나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전 그 소리가 더 좋은데.
아, 이 소리요?
네.
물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여기 오늘은 삼계탕에 물도 있어요.
먹는 거라면. 삼계탕에 물이라고요?
삼계탕 제 요리 만들고 있거든요.
왜 님 그걸 먹죠?
배고파.
네? 왜 님 뭐?
와, 이거 배고파 엄청 빨리 나는데요? 저 혼자 먹어야겠어요. 님들이는?
전 토끼고기를 먹어야 했어. 사실 이렇대요.
빨리 물이다.
네.
사실 토끼고기를 먹으면 회복 그거가 돼요.
네.
이거 물 먹었는데 그거 배고픔 차나요?
진짜요?
아니요. 네, 님 버튼
버튼 여기 있어요. 어디 갔어?
님이 눈물님이 먹었어요.
닭고기 먹으러 오실래요?
아, 진짜요?
닭고기 먹으러 오실래요?
아까 부쉈어요.
네, 갈게요, 지금.
전 누가 닭고기 먹나? 스테이크를 먹지?
맞아, 요즘은 스테이크 아니에요?
네, 토끼고기야.
원래 그거 모르시나봐요?
뭐가요?
한국의 보약이 삼계탕이란 말.
아니요. 근데 눈물님 이거 보이세요?
<clears throat> 네? 아니요. 어디 있는데요, 티모님?
이를 보세요, 뒤.
고기!
이것도 보이세요?
스테이크! 그건 뭐예요? 토끼고기? 전 토끼고기 같은 거 안 먹어요.
잠깐만요.
자, 그러면 저 비난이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네요.
아니, 잠깐만요. 드릴게요.
상자에 뭐가 있으려나?
오늘 위대한 파티가 있는데요.
위대하네요. 위대한 파티요?
네, 제가요 지금 재료 많이 구해왔거든요.
네, 위대한 초코파이. 죄송합니다. 맛있어서. 네.
여기 달걀 한번 깨보세요. 달걀.
진짜요? 오, 재밌겠다. 달걀 깨기 이거 있잖아요.
파티, 파티.
달걀 깨기.
네, 사람 찍으면 더 재밌죠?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던지죠, 이거?
이거 그냥 꾹 누르면 될걸요? 유리 있는데 하지 마세요, 님.
네.
눈물님 이거 보이십니까?
아, 유리가 깨져요, 이렇게 하면?
네.
유리 한번 깨봐도 돼요?
안 돼요.
자, 그럼 토끼고기 필요 없다고요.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보이십니까?
자,
아, 꺼지세요.
이거 보이십니까?
그럼 뭐죠, 그거?
자.
자, 이제 저 달걀 던집니다.
소고기 다.
네.
준비 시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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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일어났네.
일단은 저희 집에서 파티 즐기고 가셔야죠.
이제 떠나요, 떠나요. 아, 네. 그럼 파티까지 즐기고
고기 한 개를 어떻게 파티 지냅니까?
아름다운 노을을 바탕으로 파티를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노을이 너무 아름다운 바로 지금이에요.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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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비누와 눈물 그리고 티모 정말 재밌어.
닭고기 먹고 싶은 분은요, 이거
네.
왼쪽 화로를 하시고요.
안 되겠다.
네.
닭고기.
스테이크를 드시고 싶은 분은 오른쪽 그거 화로를.
와, 진짜 많이.
네.
이거 지금 저 한 칸 있었는데 이거 좀 많이 찼어요.
저 배고프네, 지금. 저 닭고기 먹어볼게요, 그럼.
저 스테이크를 먹어요.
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닭고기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의자에 앉아서 먹어요.
먹어보자.
의자.
아, 자.
의자에 앉아서 드세요, 모두들.
그게 앉는 거예요? 서는 거 같은데.
이렇게 하세요.
저 어떻게 이거 됐다. 이렇게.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자, 준비 시작.
앞짭짭짭.
여기 먹어지나요?
뭐 이거 피 뭐야?
나 먹었나? 자, 먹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지금 못 살겠어요.
와, 맛있다! 스테이크 먹어보.
스테이크 다 들고 간다!
피가 다 찼네. 아, 저 아니에요! 저 지금 구석에 몰려서 이렇게 때리, 지금!
스테이크!
보세요, 보세요. 살려주세요. 저 지금 이렇게 구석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막고 있어요. 비누님이 절 때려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나 이름이.
빨리 주세요. 제 스테이크잖아요.
난 사과다! 내가 바로 백살공주지.
응. 사과다, 사과다!
애플, 애플, 사과, 사과, 애플, 애플.
아니, 이건 독 있는 사과!
뭐가요? 제가 듣는 거요?
비누님이.
어디요? 저 좀 불편해서.
어떻게 알아요?
어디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아니라고요? 왜 도망쳐요?
몬스터와.
그럼 저 스테이크를 가지고 도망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이제 떠납시다, 우리. 자, 그럼 이제 광산 동굴로!
됐어요!
<laughs> 살려, 제가 줄게, 살려, 줄게, 줄게, 줄게.
우리 하룻밤만
저 지금 배고파서 못 뛰고 있다고요.
네, 티모니.
자고 가죠.
네, 아침이 되면 가도록 해요.
그런데.
자, 비누님 여기 넣어놓을게요. 됐죠? 자, 이제 그럼 빨리 자죠, 우리. 체력을 충전해야 내일 아침에 잘 갈 수 있겠죠? 자, 맛있는 것도 챙기고 가방에 뭐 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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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소리!
잡시다, 잡시다, 잡시다.
네.
제 집에 자실래요?
침대 한 개밖에 없잖아요. 자, 빨리 자세요. 자세요, 티모님. 자세요, 비누님. 저 좀비 싫거든요.
저 지금 그 소리 못 내요.
저 돼지 소리가?
코 막혀서.
아, 진짜요? 자, 이제 떠납시다!
아니요.
아, 오늘은.
마지막 저 집을 한 번만 봐주시고.
잠시만요.